거미, 이면우. 오솔길 가운데 낯선 거미줄. 아침 이슬 반짝하니 거기 있음을 알겠다. 허리 굽혀 갔다 되짚어오다 고추잠자리 망에 걸려 파닥이는 걸 보았다. 작은 삼 하나 거미줄로 숲 전체를 흔들고 있다. 함께 흔들리며 거미는 자신의 때를 엿보고 있다. 순간 땀 식은 등 아프도록 시리다. 그래, 내가 열아홉이라면 저 투명한 날개를 망에서 떼어내 바람 속으로 되돌릴 수 있겠지. 적어도 스물아홉, 서른아홉이라면 짐짓 몸 전체로 망을 밀고 가도 좋을 게다. 그러나 나는 지금 마흔아홉. 홀로 망을 짜던 거미의 마음을 엿볼 나이. 지금 흔들리는 건 가을 거미의 외로움임을 안다. 캄캄한 뱃속 들끓는 욕망을 바로 지금 부신 햇살 속에 저토록 살아 꿈틀대는 걸로 바꿔놓고자 밤을 지새운 거미. 필사의 그물짜기를 나는 안다. 이제 곧 겨울이 이때 올 것이다. 이윽고 파닥거림 뜸해지고 그쯤에서 거미는 궁리를 마쳤던가? 슬슬 잠자리 가까이 다가가기 시작했다. 나는 허리 굽혀 거미줄 아래 오솔길 따라 채 해결 안 된 사람의 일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.